메모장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네오플은 속도 시너지를 최하위 딜러로 확정, 못 박음 이라고 보시면 돼요. 히트맨, 팔라딘, 그리고 염제. 속도 시너지 한 명 더 추가될 듯. 그 광고. 자, 스위프트 마스터도 아마 속도 시너지 추가가 될 텐데, 그러면 좋은 개편 많이 못 받고 딱 여기로 들어간다고 생각하면 돼요. 여기 같이 도원결의 맺는다고 생각하면 되고, 그 바람. 그리고 좀 안타까운 게 뭐냐면 지딜과 순딜의 격차를 아예 이해를 못함. 이거는 무조건 패치를 해야 된다고 생각했었는데 아예 모르는 것 같아요. 프레이시스 레이드 오고 나서부터 지딜이 좀 많이 중요해졌거든요. 순딜도 물론 중요하지만, 근데 원래는 지딜이 좋은 캐릭이 순딜이 약하고 순딜이 좋은 캐릭은 지딜이 약해야 되는데, 지딜이 좋은 애들이 순딜도 좋아서 밸런스 격차가 심해진다고 옛날에 영상도 올렸었잖아요, 제가. 근데 그거를 아예 이해를 못하는 것 같아요. 던파 밸런스가 좀 이렇게 되고 있어서 개수표 말고도 밸런스 차이가 심각하게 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이거를 개편할 생각은 아예 그냥 없는 것 같아요. 이번 패치를 딱 봤을 때 여기 검사가 상향을 엄청나게 잘 받았거든요. 이거는 뭐냐면 리제로 패키지 히든 아바타랑 더 팔아먹겠습니다. 딱 봐도 그 리제로라는 애니메이션의 그 에밀리아인가? 그 캐릭터가 인기가 많나봐요. 그거 아바타를 팔아먹기 위해서 여기 검사를 상향을 잘해줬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건 진짜 킹리 적하심 인정? 상향 타이밍도 그냥 또로록똑 하고 떨어지기 때문에. 그리고 이게 참 어이가 없는 게 밸런스 패치를 빨리빨리 해야 되는 이유가 최종 콘텐츠가 나오면은 그게 더 심해지거든요. 왜냐하면 한참 나중에 허벌내고 나서 밸런스 패치하면 물론 그래도 중요하긴 하지만 가장 고통스러울 시기가 최종 콘텐츠가 나왔을 때 밸런스가 안 맞으면 그때가 제일 고통스러울 시기잖아요. 근데 이것도 나중에 프레이 이시스 한참 허벌되고 나서 패치하면은 물론 그래도 중요한 패치긴 하지만 한참 진작 패치됐어야 되는 부분인데 아직도 패치를 안 했어요. 아직도. 지금 프레이시스 레이드 나온 지 3개월이 지났는데 이제서야 패치하고 있잖아요. 이제서. 제가 말했었죠. 밸런스 패치가 좀 웃긴 게 가장 중요할 때 패치를 안 하고 너무 느긋하게 패치하는 것 같아요. 너무 느긋하게. 프레이 이시스가 빨리 나와서 좋긴 하지만, 물론 이것도 엄청 늦게 나왔지. 이미 밸런스 패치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나왔었어야 그나마 유저들이 느끼는 고통이 적은데, 한참 고통받을 거 다 받고 나서 이제서야 밸런스 패치 이렇게 찔끔찔끔하면 어떡해. 한 달마다 이렇게 밸런스 패치를 많이 하고 있음에도 한참 부족하죠, 아직도. 이게 문제예요, 이게. 뭔 소리냐면 사기 캐릭터는 솔직히 이미 꿀 빨고 다 빨았지. 근데 나중에 패치 받은 애들이 오히려 사기 캐릭보다 패치를 받아도 안 좋아. 비슷하거나 더 떨어지는 경우가 훨씬 많으면 많았지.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차피 지금은 안 좋은 캐릭터도 공대 꽤 잘 다니고 있을 시기인데 퓨딜이냐 시너지냐 이거에 따라 그냥 다를 뿐이지. 그때 딱 패치를 빠르게 해가지고 문제점을 고쳐줬어야 더 좋은 평가를 받았을 텐데, 아직도 이거는 또 패치를 안 했어. 이것도 엄청 중요한 부분인데. 그러니까 이게 결국에 이렇게 된다니까요. 밸런스가 안 맞아요 지금. 근데 그냥 밸런스 패치 대충 해. 그러면 사람들이 엄청나게 좋아해요. 왜냐하면 일단 데미지가 세졌으니까. 근데 그것 때문에 프레이시스를 그나마 좀 더 잘 가게 돼요. 딜을 더 잘 받게 돼요. 그럼 엄청 좋아하겠죠. 어? 나 좀 세졌는데? 으이씨 막 하면서 어깨 좀 피고 다녀도 되겠는데? 근데 밸런스는 여전히 안 맞아. 근데 안 맞는 거를 사람들이 그 한순간에 아, 좋다 때문에 안 좋아하고 그냥 말아버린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결국에는 얘네들이 의도적으로 안 맞추는데 끊임없이 그게 반복돼요. 또 이대로 있다가 나중에 또 좋은 캐릭 안 좋은 캐릭 나뉘겠죠. 이런 것 때문에. 그럼 신규 컨텐츠 나오면 또 똑같아요. 그냥 어 씨발 이 캐릭은 또 걸러지고 이 캐릭은 존나 이 스펙으로 저거하고 이 스펙으로 공밥 비비네. 아 족같네 씨발. 이런 이야기가 절대로 안 나올 수가 없어요. 왜냐면 밸런스 패치를 제대로 안 맞추니까. 그럼 또 그때 와서 밸런스 패치 한다 하겠죠. 근데 또 오지게 느리게 하겠죠. 그럼 또 사기 캐릭터는 이미 꿀 다 빨겠죠. 초창기 때 고통받는 캐릭터는 고통 이미 받을 거 다 받았는데 이미 허벌되고 나서 상향받아가지고 좀 여포되겠죠. 그럼 그걸로 또 좋아하겠죠. 그걸로 또 안 좋아하고 현실에 안 좋아하고 나중에 또 그대로 아 이 정도면 괜찮지 괜찮지 했다가 또 나중에 신규 콘텐츠 나오겠죠. 또 그럼 안 좋은 캐릭터는 고통받겠죠. 또 사기 캐릭터는 존나 꿀 빨겠죠. 응 게이드. 그리고 또 한 가지를 봤을 때 알 수 있는 부분이 뭐냐면, 검기를 봤을 때 알 수 있는 점은 일단은 신규 캐릭은 무조건 사기 캐릭으로 나오고 그 캐릭은 하향은 없을 예정이며 딜 구조도 엄청나게 좋고 지딜 승딜 둘 다 잘 나오고 신규 캐릭이 존나 사기면 사람들이 오 씨발 하고 나도 키워야지 해서 칭호 크리처 패키지 아바타 다 팔아먹어서 수익 창출 거 갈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렇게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요원이 신캐일 때 퓨딜 희망 소리 듣다가 다 빨아먹고 버려졌다고요? 그러네. 와, 근데 프레이시스 이미 허블되고 있는데 이제 와서 사기 캐릭은 계속 사기 캐릭이었는데 하나도 하향 안 했어. 하나도. 이미 꿀 빨 걸 다 빨았다니까. 이게 밸런스 패치가 너무 느리니까 발생하는 문제예요. 그냥 밸런스를 고의적으로 안 맞춘다고 봐야 돼요. 제가 엄청 옛날부터 계속 방송에서 말했었잖아요. 이 새끼들 일부러 밸런스 안 맞추는 거라고. 왜냐하면 또 그놈의 불균형한 밸런스가 수익을 창출합니다. 또 이지랄 떨면서 응 수익 창출 거. 근데 이렇게 되면 또 아 기업이면 당연히 수익 창출해야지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는데 그게 모든 행동에 정당성을 부여할 수는 없어요. 솔직히 족같이 수익을 창출하면 그거는 소비자 입장에서 무조건 피드백을 넣어서 아 씨발 이거 하지 마 그렇게 하지 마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권리가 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그게 정당화되면 안 되지. 족같이 수익을 창출하는데. 예를 들어 수익 창출하는 게 무조건 족같이 창출할 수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좋은 방법으로도 창출할 수 있는 거 많은데 리제로 패키지 내는 거 그거 누가 뭐라 해. 사람들 얼마나 좋아해 그렇게 창출하면. 물론 십덕 아 족같네 안 그래도 이미지 안 좋은데 이렇게 안 좋아하는 사람도 있긴 하지만 리제로 패키지가 그런다고 안 팔리는 것도 아니고. 속도 시너지는 지금 프레이시스 raid 메타에서는 매우 안 좋은 시너지라고 봐야 돼요. 장점이 없어요. 그냥 빨라져서 재밌다? 이거 말고는 장점 없어요.
최민호님 후원 2,000원.
왜냐하면 지금 프레이시스가 몬스터가 엄청 날뛰거든요. 막 이렇게. 근데 짤딜이 엄청 중요하잖아요. 근데 그 짤딜을 넣으려면 좀 홀딩을 하고 패야 되는데 안 하면은 너무 지나치게 날뛰니까. 트리트라 같은 경우만 해도 부푼다 우와 둥둥둥 막 이러면서 주먹 몇 대 휘두르는 거 진짜 쳐맞으면은 이렇게 올 12증에도 퍼센트 데미지도 들어와가지고 한 3대 맞으면 거의 진짜 뒤지거든요.
그래서 홀딩 시너지가 속도 시너지보다 압도적으로 유리한데 데미지가 똑같아도. 근데 심지어 속도 시너지가 홀딩 시너지보다 딜도 안 나와. 좀 이해를 못하겠어요. 진짜 기준이 뭔지. 속도 시너지는 그냥 좀 캐릭터들이 보면 대부분 다 그냥 편하거든요. 범위가 넓고. 딱 그거밖에 없어. 빠르다. 범위가 넓다. 근데 범위가 넓은 게 솔직히 지금은 엄청나게 큰 장점은 아니에요. 어차피 그러기 때 그냥 가만히 앉아있는데 그거 그냥 고정된 모습 스스로 패는데. 그리고 어차피 범위가 적은 캐릭이 무조건 세고 범위가 넓은 캐릭이 무조건 약하고 이런 것도 아니고. 검기 같은 애들만 봐도. 그런 메타를 아예 그냥 이해를 못하는 건지 아니면 일부러 그러는 건지 모르겠어. 옛날에 마수던전 때나 염제가 막 뭐지 메탈풀에 우유통파 그런 거 끼고 마술 앞에 가고 그랬었지. 지금은 속도 시너지도 제한되고 옛날처럼 그렇게 상시 딜타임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게 별로 크게 의미가 없거든요. 솔직히 속도 시너지가 홀딩 시너지보다 딜은 잘 나와야지. 그래도 홀딩 시너지가 더 좋은데. 그리고 뭔가 돼지 도련 느낌도 들어가지고 좀 족같긴 해요. 얼마 전에 서래님이랑 밥 먹으면서 그 얘기 했었거든요. 너무 던창스럽긴 하지만 잘 들어주세요. 오퍼레이션 호프가 처음에 엄청 괜찮은 컨텐츠로 나왔던 것 같은데 그 무기 거래 가능 있죠. 편린 S 무기. 근데 왜 그게 문제점을 수정하지 않고 냈을까? 지금 마법부여 카드처럼 거래 제한 1회 있죠. 그거를 애초에 처음부터 넣고 시작을 했으면은 훨씬 더 좋았을 텐데 욕도 덜 먹고. 지금 아마 아시겠지만 제가 옛날부터 말했던 건데 던파의 득템의 성취감이 너무 적어요. 그러니까 천체의 균열에서 내가 찐빔을 못 먹어. 그럼 못 먹은 게 족같지 먹었다고 해서 엄청나게 기쁘고 그러진 않아요. 옛날에 비해서. 그런 득템의 성취감이 엄청 적어졌거든요. 기껏 해봤자 카드? 그러다 보니까 뭔가 거래했을 때 비싼 아이템 그런 거 먹어가지고 아씨 오늘은 치킨이다 딱 이렇게 하고 막 그런 맛도 있으면 좋겠는데 그런 게 거의 없어졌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게 있었으면 좋겠다고 싶었거든요. 근데 그게 오퍼레이션 호프의 피면에 편린 무기 S 교환 가능 그걸로 추가돼서 좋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혐사꾼 때문에 경매장 매선매석돼서 욕먹었었던 거잖아요. 근데 그 취지 자체는 저는 엄청 좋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처음 나왔을 때부터 거래 제한 1에 추가했으면은 딱히 그럴 일도 없어가지고 엄청 좋아졌을 텐데 왜 그거를 그렇게 처음부터 안 냈을까? 멍청한 사람들은 아닐 텐데 이 생각을 했는데 일부러 그렇게 했다는 결론을 딱 그냥 내렸어요. 왠지 아세요? 처음에 일부러 나사 하나를 풀어가지고 내요. 그럼 유저들이 아 좋다 좋다 하다가도 나사 하나 풀린 거 보고 아 씨발 이거 문제있네 이렇게 지적하겠죠. 그럼 그거를 다음 패치 때 패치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얼씨 이거 패치하겠습니다. 혐사꾼 조지겠습니다. 그러면은 사람들이 와 빗정우 아포 계속 올린다 씨발. 와 빗정우 지렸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돼지조련 패치를 존나 한다니까요. 그게 오퍼레이션 호프랑 핀도어랑 테이베르스 파밍 기간을 줄이지 않는 이유도 이거예요. 오퍼레이션 호프, 핀도어, 테이베르스 파밍 기간 왜 아직도 안 줄일까?
이거를 생각해보면 앞으로 6월달쯤에 또 하반기 대규모 업데이트 공개하거든요. 그때까지 그냥 뻐기는 거지. 그때 여러분, 으이씨, Operation Hope 너무 길었죠? 우리가 줄여드릴게요. 으이씨 하면서 마치 대단한 패치하는 것 마냥 딱 이렇게 공개하는 거야. 그럼 사람들이 와, 와, 아, 이 줄여주네요. 아, 진짜 피드백의 귀재. 역시 비정호. 아, 진짜 상시아포. 이러면서 사람들이 엄청 좋아하는 거야. 근데 원래 당연히 했어야 되는 패치인 거예요, 그거는. 일부러 나사를 하나 빼가지고 보여주고, 그 다음에 나중에 그 나사를 끼워가지고 주는 거지. Operation Hope 솔직히 존나 노잼이에요. 하루에 2번 돌아야 되고 일주일에 3일 돌아야 되는데, 처음 공개했을 때는 무슨 벨트 스크롤 뭐 액션성에 더 초점이 맞춰져 있는 무슨 스릴 있는 뭐 그런 던전 컨텐츠라고 해놓고, 그니까요, 맵이라도 짧으면 이해를 하겠는데 너무 미친듯이 길어. 차라리 재미라도 있으면 이해를 하겠는데 또 재미도 없어. 근데 맵만 더럽게 길어. 그게 결국에 억지로 시간 끌어가지고 유저들이 평일 할 거 없다 할 거 없다 하니까 억지로 입막은 거잖아요. 취지 자체는 좋은데 평일에 할 거 없다고 해서 억지로 숙제를 만들지 않았으면 좋겠어. 나는 맨날 그 생각을 하는 게, 얘네들은 던전을 만들어 놓고 지네들이 플레이를 해보긴 하는 걸까? 그 생각을 맨날 해요. 이걸 재밌다고 낸다고? 이걸? 누가 모든 컨텐츠를 프레이시스처럼 꿀잼 던전까지 바라지도 않아. 그런 건 바라지도 않으니까 적어도 어느 정도 할 만큼은 하게 해줘야지. 그리고 길드 던전은 도대체 왜 안... 어우, 길드 던전 진짜 정신병 걸릴 것 같아요. 이거 진짜. 왜 이거는 패치 안 하는 거야. 이런 거 보면 답답해 죽을 것 같아요. 길드 던전이 그래도 spec up에 꽤 도움이 되는 던전이거든요. 근데 이거 있는지도 모르는 사람 많을걸요? 존나 노잼. 이게 딱 띵진이 시절 때 만들어진 패턴이어서 그런지 패턴 자체도 개극혐이거든요. 아마 이거 보스 얼어붙은 슬픔의 왕녀 패턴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홀딩 없으면 진짜 거의 때리지도 못하고 계속해서 무적 패턴만 나오거든요. 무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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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적. 왕자. 이거 타오르는 분노의 왕자 있죠. 얘도 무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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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절, 무적, 무적, 화상, 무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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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적. 대부분 패턴이 이래. 배반의 미로도 그렇고. 와, 나 부캐릭들 이거 따져야 되는데 진짜 머리가 까마득해져요. 막 하얘서 진짜 이거 보면. 유니크잼은 아직도 정가가 안 돼. 아직도. 징해 죽겠어 진짜. 재미있는 던전도 반복해서 돌리면 재미가 없는데 재미없는 던전인데 미친듯이 반복해야 돼서 존나 재미없어요. 이런 것 좀 패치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진짜로.